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13절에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죽은 자들에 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슬퍼하게 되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음을, 다시 살아나셨음을 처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확신이 아직은 강하게 있을 때는 아닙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에 관해서 아직은 모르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아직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족이나 친구나 친지가 세상을 떠났을 때 위로하고 슬퍼합니다. 그러나 오늘 13절의 말씀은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처럼 슬퍼하게 되는 것, 슬픔은 괜찮지만 너무 슬퍼하는 것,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슬퍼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죽은 자들에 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4절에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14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다가 죽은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분명히 살리실 것입니다. 아멘. 이방인들은 이 세상 후에 희망이 없고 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나 소망은 모릅니다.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이 세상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가장 확실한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서 갈 때에도 우리가 다시 살아서 우리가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다시 살아난다라는 그런 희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고 소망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죽음 이후의 일은 우리가 알려고 하고 우리가 이럴 것이다라고 많은 말을 듣지만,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람들의 생각이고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죽음 이후의 세상도 하나님의 주관이시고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우리가 단지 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분명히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의 할 일은 이 사실을 믿고 확신 안에서 열심히 이 세상을 믿음 안에서 사는 것. 그래서 소망을 가지고 확실히 서서 사는 것. 이것이 믿음의 식구들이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세상을 살다가 믿음이 흔들립니다. 아, 내가 정말 천국 갈 수 있을까? 정말 내가 이 세상을 마감하고 죽었을 때 천국이 있을까? 그래서 천국에 관한 책들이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때로는 흔들림이 있고 의심의 마음이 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잘 믿으셨다가도 이제 저 천국 갈 때쯤 돼서 아프실 때 흔들리시죠. 아, 내가 죄 지은 것만 많이 생각나고, 내가 잘못했던 것만 생각나고, 선한 일을 하나도 안 했던 것 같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 확실히 마음에 새기십시다. 이미 우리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게 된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저 천국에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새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의심의 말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용서하시고 품에 품어주시고 무조건적인 사랑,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계신 하나님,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죽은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분명히 살리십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자기들이 죽어서 천국 갈 수 있을까, 다시 살까라는 의문도 가졌지만 우리보다 먼저 죽은 사람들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확실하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다가 죽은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분명히 살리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부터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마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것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살리십니다. 제가 어느 때부터 장례식을 가고 또 집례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이 말씀에 이제는 아 그래, 그래 기쁨이고 소망이고 그래, 이 머릿속에서 마음에도 있죠, 때때로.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아, 천국잔치에 가시는구나. 예수님께서 품에 품어주시고 거기에서 지금은 잠들어 있다가 예수님께서 품어주시고 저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쁨을 누리는구나, 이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례식에 가서 찬양을 해도 소망이 있고 또 그 가족들에게 권고를 하고 권면을 해도 확실한 소망이 있고, 이 믿음, 천국 소망, 이것이 우리의 삶의 활력소이구나. 장례식장에서 함께 슬퍼하지만 우리가 그 가족들을 방문하고 조문했을 때 우리의 입술에서도 확실한 소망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입니다. 이미 다시 살아나셔서 저 천국에 있습니다. 이 말로 확실한 소망을 전하는 우리 광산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15절에 우리는 지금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날 살아있는 자들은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결단코 그날에 살아있는 자들이 이미 죽은 자들보다 주님을 먼저 만나지는 못할 것입니다. 지금 13절부터 14절까지 했던 말씀을 또다시 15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강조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진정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 말씀을 믿고 확실한 구원의 복음, 확실한 부활의 복음, 확실한 다시 산다는 그 복음 위에 굳건히 서기를 원하는 안타까운 마음과 진정한 마음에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광산교회 바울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살아나신 다시 사신 예수님의 말씀을 내 귀에 들었다. 내가 만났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사신 예수님 만나서 간증했듯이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만났듯이 분명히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증거하고 있으니까 그 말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이 순간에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아멘으로 가슴에서 확실한 믿음으로 아멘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4장은요, 제가 이렇게 말씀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데, 야, 우리의 믿음을 체크하는 그런 장입니다. 도전을 주는 장이에요. 너가 믿느냐? 아멘해라. 너가 확실하게 이 믿음에 서라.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한 말씀은 내가 죽어도 천국 가는 것이고 다시 산다. 나 믿었던 형제자매들도 다시 살아나서 우리가 저 천국에서 만나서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 거할 것이다. 16절에 그날에 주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오셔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리는 가운데 큰 소리로 호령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또다시 말씀하시죠. 나팔 소리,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큰 소리로 호령하는 것은 주님의 권능, 위엄, 구속자, 재림을 뜻합니다. 나팔 소리는 여러분 군대에서도 빰빠라빰빠빰빰빰 하잖아요. 이렇게 잠자는 자들을 깨우죠. 기상이죠. 깨어있으라고 말을 하는 거죠. 또 축제이고 기대감을 주고 흥분을 하게 합니다. 또 어떨 때는 전쟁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 호렙산에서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백성들이 떨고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 백성을 거느리고 나갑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 나팔 소리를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오실 때 나팔 소리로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뜻합니다. 17절에 우리 17절 말씀, 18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확신을 가지면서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그 후에 살아있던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 하늘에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십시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읽은 말씀이죠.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될 것이라. 아멘. 우리가 몸 약하고 연약하고 흠이 많고 하지만 다시 살아날 때는 온전한 몸으로, 우리가 빈부귀차가 있고 신분의 차이가 있고 다 사는 모습들이 다르지만 학식이 있고 없고 부유하고 안 하고 내가 잘났고 못났고를 떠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습들을 전혀 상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연약한 몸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 품으로 안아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선물, 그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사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또다시 아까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에 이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영원히 주와 동거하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힘쓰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시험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세상 살아갈 때 막막할 때도 있고 믿음을 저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선물이고 특별히 천국에 대한 그 자녀들에게 주신 그 큰 선물은 우리가 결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그 선물을 꽉 잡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주와 동거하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영원히 주와 동거하는 그 선물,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 자, 위로하는 자, 이 세상은 볼 게 없어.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저 천국 가기 위해서 열심히 주의 일을 섬길 뿐이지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야. 손을 잡고 우리가 소망을 둘 것은 저 천국이고 다시 사신다고 하셨잖아. 위로의 말, 희망의 말, 주님의 말로 우리의 입술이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자녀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명령입니다. 데살로니가인들처럼 새 식구들, 구원의 확신이 약한 이들, 또 하나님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확신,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라는 부활의 확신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안 믿어지는 내 고집과 불신앙을 꺾고 다 내려놓고 부활 믿음 승리하는 그 한 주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